스포츠 X파일의 최동철입니다. 북중미 월드컵 축구 아시아 3차 우리가 B조에 속해 있잖아요. 3월 25일 수원 월드컵 경기장에서 있었던 8차전 요르단과의 경기에서 또 1대1로 비겼습니다. 자, 지난번 20일 그 오만과의 경기에서 1대1로 비긴 뒤에요. 국내에서 열렸던 그 두 경기를 모두 비기고 말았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4승 3무로 B조에서는 선두입니다. 승점이 16점. 요르단이 지금 2위인데 3승 4무 1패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또 한 가지 소식은 여자 프로배구 플레이오프 정관장 대 현대건설의 그 3전 2선승제인데 정관장이 대접전 끝에 현대건설이 지긴 했습니다만은 그 정관장이 3대 0으로 이겨서 귀중한 1승을 거뒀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3월 25일 저녁 8시에 수원 월드컵 경기장에서 벌어졌던 북중미 월드컵 축구 내년이죠. 내년 그 우리가 B조에 속해 있는데 우리가 8차전 경기 요르단과의 경기에서 1대1로 비겼어요. 홍명보 감독은 오늘 요르단과의 경기에 베스트 11을 그 손흥민 선수를 최전방 공격수로 갖다 놨어요. 그리고 이제 황희찬 선수가 왼쪽, 오른쪽에는 이동경 선수, 그 다음에 이제 이재성 선수, 중간 허리 부분의 공격은 황인범 선수, 박용우 선수, 그냥 포백은 뭐 이태수 선수, 권경원, 조유민 선수가 중간, 그 다음에 이제 설영우 선수가 오른쪽 그 수비수, 그 다음에 이제 조현우 선수 골키퍼가 수문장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. 우리가 전반 뭐 5분에 아주 기분 좋게 말이죠. 결국은 이 손흥민 선수의 왼쪽 코너킥을 이재성 선수가 왼발 슛으로 성공시켜서 저는 시작이 아주 5분 만에 골을 넣었기 때문에 그래도 두 골 차가 나지 않겠는가 생각했습니다만, 야, 근데 이 요르단이 만만치 않더라고요. 역시 개인기도 좋고 말이죠. 요르단이 지금 FIFA 랭킹 64위, 우리가 23위. 우리 역대 그 전적을 보더라도 사실은 우리가 4번을 이기고 한 번 뺏기지 않았어요. 3번을 비기고. 그러니까 8번 경기에서 우리가 한 번 진 거 외에는 지난번 그 이 북중미 월드컵 원정 경기에서 우리가 2대 0으로 이긴 적이 있단 말이에요. 그때 손흥민 선수가 부상 때문에 나오질 못했는데, 근데 이번에는 우리가 손흥민 선수가 최전방 공격수로 여러 차례 그 득점 찬스가 있었습니다만 결국은 전반은 1대1로, 그러니까 전반 5분에 우리가 이재성 선수가 기분 좋게 골 넣고 전반 30분에 알마르디 선수에게 동점골을 줬단 말이죠. 그리고 뭐 공격의 주도권을 우리가 가지고 있었습니다만 결국은 골과 연결하지 못하고 후반 들어서 결국은 홍명보 감독이 양민혁 선수를 처음으로 지금 그 퀸스파크 레인저스 그 잉글랜드 2부 리그에서 뛰고 있잖아요. 이 선수를 갖다가 이동경 선수와 이제 후반전 시작하자마자 교체를 해서 잘하더라고요. 양민혁 선수가 좋아요. 그 다음에 이제 후반 23분에는 황희찬 선수를 그 빼고 그 대신에 양현준 선수, 양민혁 선수나 양현준 선수나 다 강원FC 소속입니다. 이제 기용을 했고요. 뭐 양현준 선수도 오늘 하는 거 보니까 아주 그 역시 잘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그 후반 34분에 결국은 그 이 오세훈 선수를 공격 득점을 위해서 장신의 오세훈 선수를 그 황인범 선수를 결국 황인범 선수가 역시 그 몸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세훈 선수를 기용하면서 골을 좀 그 기대했습니다만 안 됐고요. 후반 추가 시간에 결국은 그 오현규 선수를 또 집어넣어서 오현규 선수가 지난번 그 이 원정 그 요르단과의 경기 골을 넣은 선수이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를 결국은 제외시키고 이제 그 오현규 선수를 대신 집어넣습니다만 결국은 득점 없이 비겼어요. 그래서 1대1로 비겼는데 아쉬운 감이 좀 많습니다. 뭐 그 요르단도 그렇게 간단한 팀이 아닙니다. FIFA 랭킹 64위라고 그래도 말이죠. 결국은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사실 당초에 그 오만 요르단 경기가 국내에 있을 땐 모두 그 두 경기를 모두 이기고 그 월드컵 본선, 그래 6월 달에 그 이라크 원정 경기가 있고 이제 쿠웨이트가 우리나라에 옵니다. 두 경기에 앞서서 11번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을 <laughs> 기대했습니다만 결국은 두 경기를 다 비겼어요. 비기면 승점 1점이죠. 그래서 우리가 4승 3무로 B조에서는 여전히 선두입니다. 16점이고 요르단이 지금 우리와 비겨서 3승 3무 1패 승점 13점. 우리보다 승점이 그 석점이 적습니다만 2위다 하는 걸 볼 수 있겠고요. 역시 우리나라는 오는 6월에 이라크에 가서 원정 경기고 쿠웨이트가 우리나라에 옵니다. 그러니까 6월에 돼야 우리가 그 월드컵 북중미, 미국, 멕시코, 캐나다 열리는 그 이 월드컵 축구 본선 진출을 하게 됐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뭐 경기 주도권은 모두 우리가 가지고 있었습니다만은 좀 아쉬운 감이 많았던 여기 주심이 말이죠. 오늘 우리에게 좀 납득하지 못한 그런 이 판정이 두 번 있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여튼 우리나라 뭐 홍명보 감독 열심히 하긴 <laughs> 했습니다만은 운이 따르지 않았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소식으로는 그 프로 여자 배구, 지금 그 정규리그에서는 김연경 선수가 있는 흥국생명이 이제 정규리그 우승을 차지해서 챔피언 결정전에 올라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2, 3위 팀인 그 이 정관장하고 그 현대건설의 그 3전 2선승제로 먼저 두 경기를 이기는 팀이 이제 챔피언 결정전에 진출하게 되겠는데, 자, 오늘 그 경기, 오늘 뭐 그 경기가 아주 재밌었습니다. 정말 따끈따끈했어요. 정관장이 3대 0으로 이긴 했습니다. 1세트가 말이죠. 26대 24로 정관장이 1세트를 간신히 이겼어요. 그리고 2세트도 25대 23, 그리고 3세트도 25대 19. 그 1, 2세트가 아주 대접전이었습니다만은 정관장이 결국은 이겨서 귀중한 1승, 3전 2선승제니까요. 그래서 오늘 27일에 이제 대전 충무체육관에서 정관장 홈 구장에서 이제 경기를 갖게 되겠습니다만은, 역시 정관장은 그 메가란 선수가, 야, 메가 선수가 역시 잘하더라고요. 외국 선수들이 잘해요. 24점을 기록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부키리치 선수도 11점. 그리고 세터 염혜선 선수가 아주 이 볼을 골고루 잘 올려줬고요. 그 다음에 메가 선수, 뭐 표승주 선수 이런 선수들이 맹활약 반면에, 그리고 이제 현대건설은 지난해 이제 우승을 차지한 팀 아니겠습니까? 정지훈 선수가 11점. 그 다음에 모마 선수, 모마 선수 역시 외국인 선수들이 주축을 이루는 것 같아요. 22점을 넣고요. 자, 이래서 일단 정관장이 귀중한 1승을 거뒀습니다. 자, 지금 감독은 고희진 감독인데, 자, 오늘 27일 내일 모레 그 정관장 홈 경기장인 대전 충무체육관에서 2차전을 갖게 됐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, 이거 이제 뭐 3월이 이제 그 마무리가 되니까 말이죠. 귀중한 경기가 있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 무조건 건강하십시오.